반갑습니다 여러분, 람보그니입니다. 오늘 지금 1시인데 근무가 끝났습니다. 지금 오늘 눈이 하도 많이 와가지고 전부 클리닉도 다 닫고 학교도 다 닫아서 지금 애들 데리러 가는 중인데, 지금 눈이 장난 아니게 많이 옵니다. 그래서 다 닫고 지금 오늘 early release로 집에 갑니다. 눈이 진짜 많이 쌓였죠. 와, 아침에 다 눈 치운 건데 그새 지금 눈이 쌓여서 빨리 눈을 마저 치우고 애들 데리러 가보겠습니다. 눈이 많이 오는 미사와에서 람보그니였습니다.